왜 순종하지 못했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에 대한 기준은 무엇입니까? 뭔가 큰 능력을 가진 사람, 아니면 요즘 이제 금수저라고 하는 좋은 집안에서 그러한 배경을 가진 사람, 아니면 외모가 뛰어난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능력이나 돈이 없어서 일을 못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그래서 우리의 외모에 있지 않아요. 우리가 뭐 부족해도, 우리가 조금 뭐 가진 것이 없어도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데 방해가 되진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이 속에 있는 이 기준은 뭐냐면 이 사람이 순종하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 사람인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 기준을 보십니다. 제가 아이패드에 좀 그려봤는데요. 한번 보시면 이 노란색의 이렇게 화살표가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죠. 그런데 이 한순간을 좀 확대해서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워서 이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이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 또 우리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고 그렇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처음엔 이 사울 왕이 세움을 받았을 때와는 달리 사울 왕이 좀 변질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표현까지 하시는데요. 15장 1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후회할 때는 언제 후회하죠? 뭔가 실수를 저질렀거나 잘못했을 때 우리가 후회하는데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후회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하나님이 왜 이런 표현을 하시냐면 그만큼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의 이 불순종을 보면서 하나님 너무나도 마음 아프셨어요. 그러면 사울 왕은 어떠한 불순종을 저질렀는가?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치라라고 합니다. 15장 3절 말씀에 보면 이제 거기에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남녀, 소와 젖먹는 아이까지, 그리고 우양, 낙타, 나귀, 이 가축들까지 완전히 진멸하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주신 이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이제 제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그 말씀대로 순종을 했어야 되는데 아말렉 사람들은 진멸을 했는데 그 전쟁을 치르다 보니까 그의 눈에 좋은 가축들이 보이고 기름진 것들이 보이니까 그러한 것들은 진멸하지 않습니다. 불순종한 것이죠. 근데 사울 왕은 처음부터 이렇게 불순종하는 자는 아니었어요. 너무나도 겸손한 자였는데 사무엘상 9장 21절 말씀에 보면 그에게 있어서 그가 스스로 나는 가장 작은 지파에 가장 미약한 가족에서 태어났고 어떻게 내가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찌 내게 이런 말씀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또 그 사울의 아버지가 기스인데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들에게 좀 찾아오라고 할 때 사울이 보이는 모습은 정말 충성된 모습, 끝까지 이 암나귀를 찾으려고 다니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어요. 또 그가 왕으로 이제 택해졌을 때 그를 찾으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있는가 하면 짐꾸러미들 이런 뒤에 그러한 곳에 숨어 있었어요. 너무나도 또 부끄럽고 수줍어서 그러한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또 사울 왕이 되었을 때 불량배들이 어떻게 저런 자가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겠나라는 그러한 비난을 할 때에도 사울은 잠잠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왕으로 처음 세워졌을 때에는 이러한 겸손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권력의 맛을 보게 되고 또 그렇게 변질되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없는 자에게는 능력을 베푸십니다. 여러분 믿으신가요? 믿으십니까? 또 하나님은 낙심한 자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용기를 주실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사용하세요. 아무리 부족해도, 마음이 연약해도, 때로는 육체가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치유하시고 바르게 세우셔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자는 사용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림을 보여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부족한 사람도 있고 실수한 사람도 있지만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이 순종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앞뒤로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의 사람이 됩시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의 사람이 됩시다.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흩어진화평 공동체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순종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나는 순종의 사람이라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저를 비롯해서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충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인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내가 순종하지 못할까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불순종한 사울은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무엘이 뭐라고 하냐면 지금 이제 양 소리도 들리고 소들의 울음소리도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아니 사울 왕이요, 그러면 지금 들리는 이 소와 양들의 울음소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자 그제서야 비로소 사울 왕이 뭐라고 말하냐면 15장 15절 말씀에 아, 그 소와 양들이요, 내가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가장 좋은 것을 남겨서 가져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이 들통나자 그가 명분을 내세우고 핑계를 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왜 순종하지 못하는가? 명분과 핑계를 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명분으로 핑계로 내세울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 안에는 욕심이 있고 그 안에는 내 생각이 있는데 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죠. 이것이 교회를 위한 것이죠 라고 이야기하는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핑계와 명분을 내세우며 사울왕은 순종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해요. 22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우리가 많이 듣던 말씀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지금 하나님께 예배하겠다라고 그렇게 양과 소를 가져왔다라고 하지만 그렇게 명분뿐인 순종이 없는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겠습니까? 순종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오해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데요. 우리 중에는 그런 분들이 없겠지만 시험 기간에 교회에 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자녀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나아. 그러니까 너 오늘은 교회 가지 마. 순종이 내 말을 순종하는 게 제사보다 나으니까. 뭐 이러한 경우는 없겠죠. 그런데 어쩔 때는 막 권위를 내세우고 싶을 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순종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 이 맥락 가운데에서 우리가 해석을 하면 어떻습니까? 이 순종과 제사가 상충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무엇인가? 순종이 있는 제사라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데 그저 명분만 내세우면서 자기의 욕심에 따라 막상 진멸하려고 하니 그 눈에 보이는 기름진 소와 양들이 아까운 거예요. 욕심 때문에 끌어와 놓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예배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끌어왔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핑계일 때, 명분뿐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치 않으시죠. 우리의 순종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말씀을 주셨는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이제 제사는 드렸어요. 형식은 갖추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도 드리지 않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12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가증해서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요. 지금 자기에게 유익을 줄 법한 그런 우상들 앞에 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제사는 드리고 있어요. 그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 내가 제사 드렸지 않습니까? 라고 할 때 네가 그렇게 핑계대고 명분뿐인 그 제사를 내가 받을까? 너무나도 토하여 내고 싶고 역겹다. 너는 지금 마당만 밟을 뿐이다. 내가 네 중심을 모르겠냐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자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에 나왔잖아요. 여러분, 왜 예배에 나오셨습니까? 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헌금을 드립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비춰보기를 원하는 것은, 아, 나의 예배도 명분만 있는 것은 아닌가? 나의 예물도 그렇게 명분만 핑계로 하나님 내가 예배 드렸죠? 내가 이렇게 했죠? 내가 이렇게 봉사했죠? 근데 그 속에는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보다 하나의 핑계거리가 되고 있는 건 아닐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의 예배와 직분과 찬양과 봉사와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이 모든 것이 명분이 아니라 순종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마다 들어가면 다 비전이 있습니다. 다 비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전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정해지고 그 비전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이 그냥 하나의 타이틀이 되고 명분이 되는 것, 그렇게 되는 것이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죠. 저도 4대 비전을 위해서 기도할 때 통전적인 선교 공동체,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주는 공동체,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공동체, 한국교회와 목회자를 섬기는 공동체. 우리 교회가 가진 비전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는 기도할 때 참 부담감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비전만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야 라고 이것이 하나의 핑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뜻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비전을 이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러한 부담감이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이러한 비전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것이 우리의 핑계와 명분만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울은 그렇게 하나님 예배하려고 이렇게 가축들을 끌어온 것입니다. 좋은 것 가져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그 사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사울이 순종하지 못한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후회하신다라고 했을 때 사무엘이 그 얘기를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밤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사울을 만나러 가는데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15장 12절 말씀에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근데 뭐래요? 사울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라고 합니다. 지금 전쟁을 마쳤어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그 승리가 내가 잘 싸웠어. 아, 내가 정말 대단해 라고 하면서 사울 왕이 기념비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불순종한 이유가 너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왜 순종하지 못했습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웠죠. 모세와 여호수아도 과거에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른 적이 있어요. 우리가 많이 아는 장면인데 모세는 산 꼭대기에서 그 전쟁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는 싸우고 있어요. 근데 그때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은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겠다는 거죠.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손이 내려갔을 때는 또 전쟁에서 밀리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론과 훌이 그 두 손을 받치고 기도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그 전쟁을 마치고 모세는 무엇을 했습니까? 출애굽기 17장 14절 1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이 전쟁에 대해서 기억을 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억하냐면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고 막았기 때문에. 그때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타난 사울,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보면 전혀 다른 것이죠.
어디에 무게중심이 있는가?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 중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게중심이 있어요. 그래서 제단을 쌓았어요. 왜냐하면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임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기도했잖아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전쟁에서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 대한 결과에 대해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승리가 되십니다라고 하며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제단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제단을 쌓기는커녕 자기를 위한 기념, 사울 왕 여기까지 승리하다라고 하면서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 자기 중심을 드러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사울은 도저히 순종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중심이 있는데 어떻게 순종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할 때 내 기준과 내 중심이 있으면 절대 순종 못해요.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어떠한 고집과 내 경험들 있잖아요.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어떤 욕심들, 이러한 것들이 내 중심적으로 가득 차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로 순종 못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 나아갔을 때 이렇게 외치면서 나아갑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 45절 47절 말씀에 보면 이제 다윗이 지금 블레셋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있어요. 어디 한번 나와서 싸워봐라. 하나님의 어떠한 능력에 대해서 다 막 비난하고 있어요. 그럴 때 너희들은 지금 너희들 중심으로 칼, 창, 단창 이 무기를 의지하지만 나는 이 전쟁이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그 이름으로 나아갈 것이다. 그러면서 47절 말씀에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지금 이것은 블레셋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담대하게 나아가지 못하는, 순종해서 나아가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 군사들에게도 하는 말이죠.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중심을 두고 다윗이 나아갔을 때 승리하게 되었고, 그 승리했을 때 나 다윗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다윗도 많은 실수를 했고 굉장히 치명적인 그러한 죄악도 있지만 이 다윗의 삶의 중심에는 내가 중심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 나아갔을 때 그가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하나님께 여쭤보잖아요. 하나님, 이번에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이번에 전쟁을 치르면 어떠한 방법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백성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전할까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면서 자신의 생각과 판단과 기준과 경험과 욕심을 내려놓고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만 또 살펴보면 순종의 장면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만나실 때 갈릴리 바다에서 베드로를 비롯한 어부들을 만나셨잖아요. 그 어부들을 만나셨을 때 밤새 이제 물고기를 잡으려고 바다에 나갔다가 들어온 어부들을 만나셨어요.
정말 이게 그 허탈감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러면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말씀에 의지해서, 내 생각에 의지해서가 아니에요. 내 경험에 의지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기 때문에 욕심에 의지한 것이 아니라 저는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립니다. 베드로는 어부고 예수님은 아버지가 목수였기 때문에 목수예요. 목수. 경험이 없고 지난 밤에 수없이 그물을 내리면서 경험적으로도 지금 거기에 그물을 안 내려봤을까요? 분명히 그물을 내려봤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 말씀에 의지하며 그물을 내리며 또 그렇게 따르고 순종하게 되죠. 우리의 삶의 기준이 내가 되고 자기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중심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왜 순종하지 못했는가? 순종보다 생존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주 우리에게 실제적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문제 앞에서 우리의 눈앞에 우리의 생존, 그러니까 너무 쉽게 말하면 먹고 사는 문제가 눈에 보이면 우리는 순종보다는 생존을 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요즘 새벽마다 창세기 말씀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지나서 이삭에서 야곱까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이제 조카 롯과 함께 거주하였지만 그들의 소유가 많아져서 이제 가축들이 물을 먹이는데 물이 부족하니까 그 가축을 돌보는 자들이 자꾸 싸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어느 한 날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할게. 그리고 네가 좌하면, 아니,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할게 라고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때 조카 롯은 어떻게 하냐면 그가 눈을 들어서 봅니다. 그래서 그의 눈에 보기에 좋은 땅으로 갑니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땅을 찾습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그쪽이 아주 좋아 보여요. 거기 가면 잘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갔죠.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롯의 삶이 너무나도 비참해졌어요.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딸과 함께 굴에 숨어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되었어요. 그 롯이요, 하나님께 한번 여쭤봤다면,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 가라는 대로 갈게요 라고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브라함도 자신이 살고자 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이랬을 때는 그의 삶이 비참했지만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자 했을 때, 그 고향 땅을 떠났을 때, 아들 이삭을 바쳤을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내 생각, 내 기준이 아니라 정말 내가 보았을 때 그 생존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사울에게는 순종보다 생존이 중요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4절 말씀에 분명히 드러나는데 사울이 스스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그러니까 지금 불순종한 이유에 대해서 스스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습니다. 백성을 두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불순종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조금 배경적인 내용이 있는데 당시에 군인들은 정식 월급은 없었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전쟁을 나가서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 그곳에서 얻어지는 전리품들을 가지고 월급을 삼아서 가져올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나간 이 군사들은 무엇을 기대하고 있을까요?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해서 거기에서 이제 뭐 이런 거 저런 거 끌어오고 가져오게 되면 우리 가족들 먹고 살 수 있고 이러한 생각들을 하고 갔겠죠. 그런데 이 사울 왕이 만약에 아말렉과의 그 전쟁에서 이 군인들에게 그러한 것들 다 지금 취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 이 군인들은 굉장히 불만을 많이 가지겠죠. 그 군인들만 불만 가질까요? 그 군인들이 집으로 돌아갔을 때 왜 이번 전쟁에 나가서 승리했다는데 아무것도 안 가져와? 라고 하면서 굉장히 큰 불만을 가지게 될 것이고, 사울 왕에 대한 불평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사울 왕은 거기까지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두려웠다라고 그랬잖아요. 아, 이 백성이 나를 지지하지 않고 내 어떤 그런 것들이 지지율이 떨어지게 되면 나 지금 왕궁에서 쫓겨나는 거 아니야? 나 이제 먹고 살 길 이제 뭐 꽉 막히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사울은 순종보다 그 백성들이 두렵고 그랬기 때문에 순종보다 이 생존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지 못하게 살아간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그 왕을 세워주신 분이 뭐예요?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신 분이 누굽니까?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주권이 다 달려 있어요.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귀하고 복된 삶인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 문제 앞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와 모든 생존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 맡기고 나아갈 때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순종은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이 꽃을 피운다면 그 아름다운 꽃은 순종의 꽃일 것이에요. 우리가 순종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순종을 보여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죠. 로마서 5장 19절 말씀에 한 사람이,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한 사람의 불순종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우리 모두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누가복음 22장 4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내 뜻대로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 순종은 핑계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은 자기 중심이 아니었어요. 다 내어드리긴, 생존, 내가 사는 길로 간 게 아니라 예수님은 죽는 길로 가셨어요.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창조주와 동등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심으로 그 피조물의 인간의 옷을 입고 가장 큰 죄인이 달리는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 흘려 주심으로 그 순종으로 통하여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이 이루어가는 것이죠. 우리 흩어진화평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공동체가 정말 순종의 공동체, 순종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 순종이 참 부담스럽고 두려운 일이죠. 또 뭔가 순종하고자 할 때 내 삶에 더 큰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어두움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어도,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어도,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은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는 자는 사용하시지 못해요. 그래서 사울은 버림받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땅에서의 삶, 정말 나그네와 같은 짧은 삶인데요. 우리가 그때그때 핑계대고 명분만 내세우는 자가 아니라, 내가 살고자 해서 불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의 삶에 순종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가 순종하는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